2막 2관문 하드 335줄입니다. 입장 전에 파티별로 1파티 외부, 2파티 브리핑 이런 식으로 정하고 들어갑니다. 붉은 장판 터지면 외부 담당은 곱삼 플러스 1 자리로 가시면 됩니다. 먼저 각 번호에 맞는 자리 확인해주세요. 보시는 위치에 문양이 표시가 될 텐데 문양 색깔을 채팅으로 적어주시고 나도 알고 있어야 됩니다. 문양 색깔은 노랑, 보라, 파랑, 흰색 4종류 있습니다. 이거 인지하셔서 본인 시간 자리와 문양 색깔을 시계 방향 순서대로 적어주세요. 같은 색깔이 여러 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브리핑 담당은 중앙에 문양색이 표시되면 바로바로 브리핑 해주시고 분신 나오면 무력화 해주시면 돼요. 이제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영상에선 1파티가 외부, 2파티가 브리핑입니다. 2파티는 처음부터 바닥 문양 말해줘야 돼요. 브리핑 나온 문양 들어가고 내 자리 색깔 채팅으로 적습니다. 또 다음 문양 브리핑 해주면 장판 밟습니다. 전부 다 잘 들어가면 장판 사라지니까 그땐 나오셔도 돼요. 2파티에서 브리핑 해준 색깔이 내 자리에 없을 땐 분신 무력 약간 도와주셔도 됩니다. 여유가 있으면 도와주시는데 그래도 내 문양만 최대한 신경 써주세요. 내 자리에 같은 문양이 여러 개 떴다면 핑 찍어주시고 다른 사람이 밟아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문양까지 밟고 본체 무력화 해주시면 끝입니다.